대박날 영화가 있다면서 투자자들에게 돈을 받아내 삼백오십억 원을 받아 챙긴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하지만 이 가운데 실제 영화에 쓴 돈은 오억 원이었고 나머지는 개인 용도로 탕진했습니다. 최수영 기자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지난해 십일월에 개봉한 영화입니다.
블랙페론의 이혜영입니다.
누적 관객 수가 만 명도 채 안 됩니다.
그래서 잊지 말라고 제가 여기 나온 겁니다.
대박이 난다는 예순 살 송씨 일당에 속아 투자한 사람들은 애가 탔습니다. 송씨 일당의 영화에 오억 원 투자해서 회수한 수입은 고작 삼천만 원에 불과합니다. 투자금을 모은 방법도 모두 불법이었습니다. 사십이만 원씩 투자하면 오십오만 원씩 돌려주겠다며 이천십사 년 팔월부터 일 년 사 개월 동안 육백팔십여 명에게 삼백오십억여 원을 받았습니다.
남편이 교통사고 나서 죽고 피해 보상으로 든 언니도 있고 정말 그 카드를 뭐 깡해가지고 넣고.
하지만 영화와 커피 전문점 창업 등에 투자한 돈은 십이억 원뿐이었고 나머지는 새 투자자들에게 돌려막기 하거나 개인적으로 써버렸습니다.
국내 사정이 어렵고 특히 이렇게 뭐 영화사에 계속 투자만 하면 대박을 일으킬 것처럼 그렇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.
송 씨는 애초에 주식회사란 이름으로 창업했지만 돈이 잘 모이지 않자 보다 친근한 협동조합이란 상호를 앞세워 투자자들을 현혹했습니다. 경찰은 송 씨를 구속하고 직원 열두 명을 붙잡아 검찰에 넘겼습니다. 티비조선 최수용입니다.